다미입니다. 우리 그 광고해드렸다시피 저희 아마도 성악살롱에서 새로 시작하는 기획 아마도 합창 리뷰, 오늘 첫 순서로 원주 치악예술관의 원주시립합창단 제105회 정기연주회 보러 왔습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그 합창이라는 거, 여러분들 성악 좋아하시면 가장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게 이제 뭐 성가대도 하실 수 있겠고 합창단도 하실 수 있겠잖아요. 물론 개인적인 어떤 독창의 무대를 직접 레슨 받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손쉽고 좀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이 직접 하는 어떤 체험의 체험을 전문인들이 하는 그 합창단을 통해서 좀 더 심도 깊게 한번 들여다보고 즐기는 그런 의도로 기획하게 됐습니다. 우리 서울시 합창단이라든지 다른 합창단들 리뷰도 그동안 간간히 해왔는데, 이번에는 광고 드린 대로 월 1회 정도 서울 수도권에서 열리는 공연 위주로 해서 한번 리뷰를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니까 어쨌든 치악예술관의 원주시립합창단 제105회 정기연주회로 왔는데, 레퍼토리를 전부 다 바흐의 칸타타로 골랐습니다. 그래서 바흐 칸타타 넘버 BWV 80번 Ein feste Burg ist unser Gott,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우리 찬송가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굉장히 친숙한 멜로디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으로 BWV 187번 Es wartet alles auf dich, 온 세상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곡으로 BWV 8번 Liebster Gott, wenn werd ich sterben, 사랑의 주님, 전 언제 죽게 되나이까 라고 고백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 그래서 첫 번째 곡은 총 8개 곡으로 구성되어 있고, 두 번째 곡은 총 7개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 번째 곡은 총 6개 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흐의 칸타타를, 특히 종교곡 칸타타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리아, 레치타티보, 합창 이런 요소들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 합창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그 곡의 흐름들을 총체적으로 합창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아리아도 합창으로 들릴 수 있을 것이고, 레치타티보도 합창에 연계되는 어떤 그런 연계성을 가지고 들을 수 있는 치밀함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교회 다니시거나 아니면 성당에 다니시면서 천주교 믿으시면서 성가대 활동하시는 분들 흔히 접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멜로디, 그 다음에 그런 어떤 합창들, 여기서 우리 원주시립합창단의 그 전문적인 어떤 프로페셔널한 사운드를 통해서 들어보고, 아, 이런 점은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이렇게 음악이 가는 거구나 하는 이해가 되는 그런 좋은 어떤 튜토리얼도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휘자는 정남규 선생님, 그리고 오늘 합창과 같이 연주를 해주실 분들 콜레기움 무지쿰 서울, 그 다음에 합시코드 이수정 선생님이 같이 협연을 해주시겠습니다. 특히 합시코드의 어떤 등장이 그 당시에 원전 음악이라고나 할까? 그런 분위기를 굉장히 재밌게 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척 기대가 됩니다. 조금 어렵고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아마 토탈 러닝타임이 한 70분, 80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기간 동안 합창을 통해서 듣는 교회 음악의 정수 잘 느껴보고 여러분께 이따가 리뷰로 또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치악예술회관은 제가 오늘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아담하지만 따뜻하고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따가 또 어쿠스틱은 어떨지 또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어쨌든 이따가 연주 잘 보고, 지금 나스타도 오고 계십니다. 첫 회 촬영을 축하해주고 같이 도와주기 위해서 함께 연주에 잘 지켜보고 있다가 후기 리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 그래서 치악예술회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연주의 시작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종. 언제나 이렇게 딱 굉장히 기대가 되죠?
네, 어두워집니다.
네, 우리 공연 잘 보고 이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아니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머리 다 잘렸어.
네, 뭐 아까의 그 엘레강스했던 인트로와는 달리.
안 잘렸는데.
네네. 네. 어쨌든 뭐 저기 우리 그 나스타가 오셔가지고, 네.
이거, 아, 네.
우리 나스타님이 오늘 이제 1회 <laughs> 우리 눕방?
음, 음, 어,
우리 1회 그 아마도 합창 리뷰 오픈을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음. 아, 저도 오늘 뭐, 야, 바흐. 교과서에서만 보던 바흐.
그렇죠. 음악의 아버지 어머니.
핸델이 더 오래됐을까, 아버지?
핸델이 아버지.
어, 아이가?
그 다음에 바흐가 어머니.
어머니 아이가?
아이, 누가 엄마면 어떠고 누가 아빠면 어때요. 네.
그치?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도 생각이 안 나서.
어, 음.
그래요. 그래가지고 오늘 공연을 아까 이제 인트로에서 곡은 소개를 다 드렸는데 인트로에서 소개를 안 드린 게 하나가 있었어요.
네. 뭐가 있습니까?
세 번째 곡, 칸타테 BVW, BWV야?
음.
BVW야?
BWV지.
예, 나 아까 계속 BW, BVW라고 소개했어.
나 BMW인 줄 알았잖아. 음. 네.
그 마지막 곡 8번 사랑하는 하나님이시여 저는 언제 죽게 되나이까, 이게 재즈 편곡이었어요.
음. 음. 아, 그 작곡가도 오늘 살짝 인사드렸죠?
네, 우리 저희 어레인지 해주신 이범준 작곡가님 인사 아까 하셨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 보면 어쨌든 예, 말씀해드린 대로 첫 번째 칸타타곡 80번 BWV 80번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음. 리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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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 저는요.
네.
사실 찬송가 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있잖아요. 이게 바하 노래인지 몰라.
네네네네.
바흐 노래인지 몰랐어.
저도 몰랐어요. 그냥 찬송가로만 알고 있었지.
어, 찬송가 아니었어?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우리가 바로크 시대나 이런 시대에 사실은 바흐나 핸델이나 다 이렇게 궁정음악과 교회에 속해가지고 막 이런 그 쉽게 얘기하면 월급 받고 곡 작곡해주는 그런 그 시대의 음악가들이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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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그분들이 자기는 작곡 흐름에서 굉장히 많이 축적해놓은 종교곡들, 그 유산을 우리가 현대곡에서 뭐 예를 들면 찬송가나 뭐 이런 데서 차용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쓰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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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 어머니께서 지난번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베토벤 찬송가였는데, 응.
네.
베토, 기뻐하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베토벤이 왜 찬송가 뺏기냐고.
기뻐하며 경배하세. 그렇죠. 나인. 네. <laughs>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네, 네.
네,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우리 어머님은 time traveler이신 걸로.
네. 네, 네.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 내주는 강한 성녀 제목부터 이제 딱, 아, 그 주제가 나오겠구나 했는데, 저는 제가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칸타타라는 형식을 빌어서 꼭 집을 한 채 이렇게 딱 완성해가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총 8곡인데 첫 곡에 이 주제가 될 만한 어떤 그런 진행을 하나 던져놓고 합창으로, 그 다음에 아리아와 레치타티보들이 번갈아 가면서 계속 그 우리 축구나 뭐 이런 데서 말하자면 하는 빌드업을 계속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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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빌드업을 계속 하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합창이 나와가지고 주제부, 우리가 알고 있는 주제부를 이렇게 레가토로 쫙 해주고, 그 밑에서는 그 오케스트라가 또 이렇게 막 공작하듯이 이렇게 막 집 짓듯이 이렇게 막 타타타타 해주고 약간 대비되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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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레치타티포, 그 다음에 듀엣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좀 더 견고히 해주고, 맨 마지막에 중간에 나왔던 그 주제부의 어떤 레가토 합창보다 더 큰 소리로, 더 크고 풍부한 소리로 오케스트라랑 같이 그 주제부를 쫙 불러서 이렇게 맞춰주는 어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노래 한 곡이 처음부터 이렇게 쫙 이어오면서 완성이 되는 어떤 그런 흐름이 좀 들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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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이게, 그, 이, 챔버가, 예.
네. 네.
하는데 위에서 하잖아요.
그 느낌 들으셨잖아요.
예, 예.
예.
듀엣 할 때도.
듀엣 할 때도.
다른 파트는 땅땅땅땅 하는데 한 파트는 또 레가토 쫙 부르고, 예.
네. 네.
그런 느낌이, 야, 대조적으로 저게 일부러 저런 식으로 배치했구나.
네네네.
이건 사실 느껴졌어요.
그게 아마 화성학, 대위법, 우리 잘 복잡해서 잘 모르는 내용이지만 그런데 그런 이론의 근간을 이루었거나 아니면 기초가 돼 있거나 하는 그런 기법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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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
근데 이제 우리는 그 노래를 평가하러 온 게 아니라 합창을 들으러 온 거니까, 그 이제 첫 곡을 이렇게 하는 그 합창 쭉 들어보면서 보니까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막 빌드업하고 막 이렇게 공작할 때 위에서 이렇게 탁 하는 그 레가토, 무리 없이 그 사운드가 촥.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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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중간에 그 한번 보여줄 때 사운드, 레가토로만 이어줄 때 사운드와 마지막에 완성이 됐을 때의 사운드가, 그것도 이제 그 어떤 볼륨이나 어떤 표현의 변화를 줘가지고 곡의 어떤 흐름을 가지고 오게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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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 테너잖아요.
아, 테너죠, 우리는.
여기 테너들이 고음에 무리가 없더라고.
고음이 아닌 것 같던데?
피아노하고 아 이러는데, 그러니까
아유, 바하가 이렇게 음을 낮게 했겠지.
<laughs> 그렇게 그 정도로 굉장히 편안했다.
<laughs> 아, 편안했다. 네.
네, 그런 건 좋았습니다. 어떠셨어요?
저요?
네.
저는 총평 위주로 갈게요. 이거 뭐, 세부적인 거는 제가 잘 몰라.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아, 칸타테 BWV 187번 온 세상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응, 응, 응? 응. 응.
또 이제 이 곡으로 넘어와서는 사실 이제 앞에 곡에서는 좋았는데 살짝 이 챔버 오케스트라가 소리가 좀 바깥으로 좀 못 빠지는 약간 가두어지는 듯한 그런 좀 갑갑함이 조금 있었어요.
응. 응. 아, 그래요? 음.
그랬는데 이 곡에서는 좀 소리가 바깥으로 챔버 오케스트라 조금 시원하게 들리더라고요.
음. 어. 어.
그러면서 첫 번째 합창곡이 그 이제 멜리스마 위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막 이렇게 됐잖아요.
어. 어. 음, 음. 음.
무리가 안 느껴지고 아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가는 톱니바퀴처럼 표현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총 7곡인데 두 번째 곡부터 여섯 번째 곡까지는 레치타티브하고 그 아리아가 이렇게 쭉 연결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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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하고. 음.
근데 뭐 예.
그런데 여기서 빠져 있는 게 있어요.
뭐가?
오보에가 없어, 여기. 아, 그러니까 오보에가 계속, 어, 계속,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오보에 소리.
어,
그 소리도 굉장히 청량감 있게 잘 들려서 저는 일단 뭐 어쨌든 두 번째 칸타타로 넘어오면서 오케스트라의 챔버 뮤직이지만 밸런스도 이렇게 좀 더 살아나지 않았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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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아리아 구간, 레치타티브 구간을 지나면서 이 템포가 자칫 잘못하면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기가 막히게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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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탁 잡아주시더라고요.
아, 그 여기서 지금 베이스가 맡았던 이 역할이 예수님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래서 그 바흐의 그 요때 당시에 지어졌던 칸타타의 베이스 역할을 주로 예수님을 많이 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솔로를.
어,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랄로 들어와서 이제 이 약간 어려운 곡이지만 이것도 조금 우리 성가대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명성가집 이런 데 하시면서 혹은 그 교회에서 칸타타 하시면서 많이 접해 보셨을 만한 여기 이렇게 둥글고 촥 이렇게 막 지붕 위로 이렇게 싹 덮어가지고 감싸주는 듯한 그 목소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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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 곡은 제가 잘 몰라가지고 합창단 위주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 <laughs> 어, 네.
예. 어쨌든 그렇게 지나고 아까 이제 재즈는 저는 이제 뭐 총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 이거 원곡 들어보고 싶다.
어, 아까 얘기했던. 음, 음.
이게 바흐가 작곡한 곡을 재즈로 편곡했다는 느낌이 안 들고 거의 한 85% 90% 정도의 그냥 재즈로 지어진 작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어, 어, 그, 저는 뭐, 와, 그냥 뭐 성악 보컬에, 그러니까 소프라노나 이런 분들이 재즈 밴드랑 같이 부르는 그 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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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굽니까? 저기 흑인 소프라노.
예.
누구지?
I'm a fool to want you.
아, 그 찾아서.
웅산?
<laughs> 홍사 말고, 아니 미국 미국 소프라노 그분.
미국? 아, 나 알았는데. 아우, 씨.
아우, 아우 몰라.
아우, 씨.
그래. 그런데 이 합창이 재즈와 이렇게 어울리다니.
어우, 그렇죠.
오, 깜짝 놀랐어.
예, 예, 예.
야, 1920, 30년대로 돌아간 느낌이었어.
돌아간 느낌.
아, 그런데,
어떤 곡은 굉장히 우리 말이 표현이 이래서 그렇지만 캬바레 왈츠 같은.
그런데 품격이 느껴져.
예. 그럼, 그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어쨌든 그래서 우리 오늘 그리고 작곡가, 지휘자분들이 원주까지 많이 오셨어요.
정말 많이.
오셔서 텍스트가 될 만한 그런 공연이었고 프로페셔널 합창단이 보여줄 만한 그런 레퍼토리의 그런 연주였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세 곡 다 전부 다 처음 들은 거고요.
네네.
근데 마지막 이 곡은 어떻게 하든 초연된 거잖아요.
네. 네네네.
예, 이렇게 편곡이 되면서 다른 합창단도 다른 스킬과 다른 보컬로 다른 장소에서 아, 이거 들려줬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예, 다른 장소에서 좀 더 많이 이렇게 좀 연주가 됐으면 하는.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예.
근데
나스타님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제가요?
네.
저는 이거 듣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 공연장에 이 그 냉공조기가 조금 이게 공연에 이게 좀 방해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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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요. 네. 네.
바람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머리 막 이렇게 다듬는다고 이게 집중을 못하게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래요. 네. 맞아. 그 이제 냉공조기가 나오는 막 바람이나 뭐 그런 게 우리 또 약간 베이스 사운드가 조금 더 풍성했은 게 울렸으면 하는데 안 울린다는 그런 느낌도.
그런 느낌 받았거든.
예.
안 들렸다.
그게 그 공조가 좀 올라오는 사운드를 좀 오히려 막아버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그치? 그 공조기가 아주 저음이 조금 나거든요. 공조기가 이런 소리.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좀 겹치지는 않았을까라는 조금 노파심이 들었어요.
네. 총평.
총평?
네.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칸타타는 편안했고, 예, 그냥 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세 번째 거는, 야, 이거는 다른 데서 진짜 듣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예, 전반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오래간만에 마음이 편안해진 적 처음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오래간만에.
좀 걱정했거든요. 저는 이제 앞으로 혼자서 뭐든지 이거 아마도 합창 리뷰를 진행을 하겠지만 나스타님은 좀 다 전부 다 바흐로 이루어진 칸타타기 때문에 어려워하시지 않을까 싶었는데 인터미션은 없었는데 인터미션 비슷한 그 순간에 딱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오, 너무 편안하다고.
너무나 편안했지.
이런 음악을 편안하게 뭔가 부담 없이 들었다 그러면 이게 성공적인.
성공적이지.
네, 그렇죠.
이 자칫 더 편안해지면 <laughs>
졸려. <laughs> 하늘나라로.
코골 수도 있어.
그거는 안 했어.
그래요. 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 오늘 아마도 합창 리뷰 공식적으로 우리가 그 전에 합창 리뷰는 여러 번 했었지만 공식적으로 이제 첫 번째 발걸음을 떼었습니다.
어, 어, 예, 했지만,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9월달 리뷰는 1회 리뷰를 원주시립합창단 버전으로 마무리 짓고 10월달에 또 이번엔 이제부터는 수도권 위주의 공연장에서 하는 걸로 픽해서 제가 보니까 한 두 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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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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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 중에 한 건 좀 잘 해봐가지고 합창 리뷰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이거 제목 지으셨습니까?
네.
그 다미의 합창단을 찾아서, 아닌가? 다미의 합창왕국.
일단 아마도 합창 리뷰라고 해놓고 <laughs> 다미의 합창왕국 그거 좋다. <laughs> 한번 이것도 이제 저희가 이제 타이틀 고민해보고 여러분께 우리 합창 음악의 정수를 아마추어들이 부르고 즐기는 거 말고 프로들의 어떤 연주를 통해서 즐기는 방향으로 우리가 가이드 한번 해드리는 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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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지금까지 아마도 <laughs> 합창 리뷰 아마도 성악살롱의 다미
이제 어, 어, 나스타였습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끝.